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솔로몬에게 직접 직접 선지자를 통하시지도 않으시고 직접 몇 번 나타나셨다고요? 두 번이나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성경에 쓰여 있습니까? 안 씁니까? 안 쓰여 있습니까? 쓰여 있습니다. 예, 두 번 다 쓰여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것은 어, 일천 번제를 드리고 일천 번제를 드리고 어, 그리고 하나님께 또 기드온, 기브온 산당에서 산당 가가지고 일천 번제 드린 목적이 뭐야? 라고 물어보셨던 그게 첫 번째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거죠. 예, 그때 예, 정답을 얘기했습니다. 솔로몬이 예, 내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이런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백성들을 앞에 나가서 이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예, 옳고 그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어, 하나님 혹시 예, 저에게 지혜를 주시면, 예, 그때 여러분 지혜를 받았죠. 예, 그게 첫 번째였습니다. 첫 번째 관문을 잘 통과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 기브온 산당에서 어, 일천 번제 드린 거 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려고 가신 것이죠. 그죠? 징계하러 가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에, 너 의도가 뭐야? 뭐 의도가 뭐야? 근데 의도가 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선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넘어가신 겁니다. 그거 저희, 저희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일천 번제 잘 드렸다. 야, 너 축복한다. 아, 너, 너, 너 너무, 너무, 너무 잘했다. 소원 하나 성취해줄게. 소원 한번 말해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왜냐하면 지금 분명히 이 구절 말씀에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뭐 하셨다고요? 예. 명령 꼭 지켜라 라는 말씀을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 지켜라 라고 경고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죠? 예. 그 경고하러 가셨다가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솔로몬을 축복하고 오셨죠. 두 번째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신 게 언제입니까? 성전 낙성식을 다 마치고 다 마치고 거대한 솔로몬의 성전을 다 건축한 이후에 한참 후에 모든 걸 다 마친 후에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죠. 예. 그러면서 다시 한번 경고하십니다. 예. 아, 말씀 그대로 지켜라. 이거 솔로몬 성전 만들었다고 어, 네가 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네가 혹시나 대제사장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살아라 라고 어, 성전 낙성식 이후에, 근데 성전 낙성식 이후에 에, 여러분 그가 십삼 년 동안 왕궁을 건축했습니다. 몇 년 동안 십삼 년 했다고요? 십삼 년이에요. 십삼 년. 성전 건축은 칠 년 동안 했는데 그 후 십삼 년 동안 뭐 했다고요? 자기 왕궁 건축하는데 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 나타나셨냐면 성전 건축한 칠 년을 마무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왕국 십삼 년 건축한 이후에, 왕궁까지 다 건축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너 뭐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때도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였습니까? 아니었습니까? 십삼 년 동안 수많은 백성들의 세금을 탈취해가면서 자기 왕궁 의리하게 짓는 일, 그 일에 국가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썼다는 얘기예요. 그죠? 수많은 사람들이 노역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백성들이 잡혀가가지고 거의 뭐 강반제, 방제, 강제적으로 노역을 했어요. 노역을. 자기 왕궁 짓는데 십삼 년을 했습니다. 그 시, 왕궁 다 짓고 나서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너 뭐 하는 거야? 라고 어, 경고하러 가신 것이죠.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명령 똑바로 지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 하나님께서 여러분 직접 나타나시지 않아요. 여러분 왕에게 직접 나타나지 않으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솔로몬에게는 두 번이나 경고를 하시려고 두 번이 나타나셨어요. 근데, 예, 근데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께 떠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해서 다시 명령하시면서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왕궁 건축한 이후에 그는 본격적으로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온갖 우상들을 다 수입하기 시작했죠. 여기 보니까 그 우상을 숭배했던 원인이 바로 여인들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가서 말씀에 아가서의 왕의 어머니가 어머니가 했던 왕에게 했던 충고, 제발 좀 여자에게 힘쓰지 말아라. 여자 여자들을 가까이 하는데 헛된 힘을 쓰지 말아라 라는 어머니의 경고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솔로몬이 듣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사실 이해가 되는 게 당시에 그 왕이 왕비를 맞아들이는 그 특히 이제 지금 그냥 여러분 솔로몬이 그냥 혼인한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 다른 나라의 공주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여러분 공, 왜, 왜 여러분 공주들을 아니 우리 자기 자식을 왜 다른 나라 왕비로 보냅니까? 그 그렇죠. 동맹, 동맹을 위한 것인지, 근데 그쪽 공주, 공주를 데려오는 거와 내 공주 뺏기는 거하고는 지금 천지 차이입니다. <laughs> 그죠? 예? 그럼 뭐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그 나라 공주 데리고 온 건 뭡니까? 인질이에요, 인질. 인질이죠. 예. 우리나라 여러분 왕세자들이 여러분 어디로 갔습니까? 예. 청나라, 뭐 중국에 갔죠? 볼모로 잡혀갔죠? 예. 왜 볼모로 잡혀갔습니까? 인질이에요, 인질. 말 안 들으면 네 너네들 왕세자 죽여버릴 거야 라는 거죠. 그죠? 솔로몬이 주변 나라들을 위협하니까 주변 나라들이 아, 우리나라 좀 제발 좀 예, 침공하지 말아달라고, 조공도 바칠 테니, 그리고 또 공주까지 바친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 공주가 왕비 한 명 있는데 그 한 명의 공주가 된 게 아니잖아요. 공주가 자기 공주가 그 한 명의 공주가 아니에요. 지금 몇 명입니까 지금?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이에요, 여러분. 그죠? 와우, 와우 하시죠. 왕비는 더 많겠죠? 예. 삼천궁녀, 삼천궁녀의 백제왕의 의자왕, 여러분 그 의자왕, 백제의 의자왕이 삼천궁녀의 궁녀죠? 궁녀예요, 그죠? 궁녀예요, 여러분. 절대 후궁과 첩이 뭐 이거 여러분 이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의자왕 절대 여러분 삼천궁녀 다 자기 왕비나 아, 내, 자기 후궁과 첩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궁에서 일하는 <laughs> 사람들이 삼천 명이었다는 거죠, 그죠? 예, 삼천 궁녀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의자왕, 의자왕이 뭐 대단한 정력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큰일 나요, 여러분. 백제는 조그만 나라였습니다. 굉장히 약한 나라였어요, 여러분. 무슨 삼천궁녀나, 삼천궁녀도 그것도 약간 뻥튀기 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예. 백제는 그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무슨 통일신라 이전에 그 삼국시대의 그 나라들이 무슨 삼천궁녀나 데리고 있을 정도의 왕궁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아마 동네 처녀까지 다 해서 다 죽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천 명의 가능성도 없고요, 그죠? 그냥 후대의 전설처럼 내려온 약간 뻥튀기한 예, 이야기다라고 어, 역사, 역사자들이 여러 가지 근거를 들면서 그걸 반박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천 명의 후궁과 첩을 둔 것도 이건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마어마한, 예, 어마어마한, 이것도 여러분 사실 외교적인 것이죠. 외교적인 겁니다. 예, 그냥 솔로몬이 한 것이 아니라 외교적인 것입니다. 조공도 받고, 어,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조공을 받았습니까? 주변 국가들 다 위협해가지고 조공을 받고 심지어 그 나라 공주까지 다 데려가 버렸어요.
근데 그 공주 한 명 데리고 올 때 여러분 그 공주를 그곳에 그냥 두면 안 되고 여러분 어 하나 집도 마련해 줘야 되고 또 여러 가지 해줘야 되죠. 시녀들도 붙여야 되고 유지비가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심지어는 이제 이, 이 여인들 통해서 어, 온갖 신들이 다 수입되기 시작했죠. 이방 신들이 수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가증한 것들, 특히 여신, 예. 이방 신들 중에는 여신들이 많습니다. 이 여신들이 많고요. 또, 어, 뭐 거대한 그 밀곰 같은, 예, 밀곰 같은 그런, 예, 힘센, 힘센 장군이나 뭐, 어, 동물들을 그렇게, 예, 섬기면서, 어, 그렇게 따랐던 그 이방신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 이방신들을 위한, 어, 산당들을 어디서, 어디서 지었냐면 예루살렘 앞 산, 산에 산당에 지었고, 그모스를 위한 신, 뭐 아스타롯을 위한 신, 뭐 온갖 신들을 위한, 여기 가증한 볼록을 위한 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막 만들었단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 하나님 믿어요, 저 정말 절실히 믿어요, 그러면서 사기쳐요. 그러면서 거짓말을 해요. 그러면서 딴짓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막 룸사롱 다녀요. 온갖 사기를 다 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라고 그러고 하나님 이름을 너무너무 쉽게 팔고 있는 모습. 이게 여러분 우상숭배 아닙니까? 우상숭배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가 한 짓은 다, 자기가 한 일은 다 정당한 것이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이 시켜서 한 것이라고 그러고. 이게 여러분 솔로몬이 했던 우상숭배와 뭔 차이가 있겠습니까? 일찍이 일찍이 그러니까 이렇게 우상숭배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셨어요. 두 번이나 경고하셨어요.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근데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결정은 뭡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너 때는 아니지만 너 다음 때, 네 아들 때에 반드시 나라를 네 신하에게, 신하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어요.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다 빼앗기는 건 아니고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 유다 지파, 이 지파는 네 아들에게, 아들에게 줄 것서. 왜 여러분 이거 하나, 하나는 그래도 남겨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냐면 다윗과의 언약 때문이죠. 다윗과 뭔 약속을 하셨습니까? 너의 자손을 영원한 자손, 영원한 왕조로 만드시겠다. 그 영원한 왕조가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통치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지금도 어, 이 땅의 모든 권세는 그로부터 나옵니다. 아멘. 모든 권세는 누구로부터 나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이 땅의 왕조를 바꾸시는 것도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 솔로몬이 솔로몬이 예, 솔로몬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왜냐, 여러분 이십삼 년 동안, 한 삼 년 동안 솔로몬이 딱 지휘하고선 제, 재위한 이 삼 년 동안은요, 숙청하는 일을 했어요. 숙청하는 일. 삼 년 동안 숙청하는 일. 여러분 정권이 바뀌면요, 정권이 바뀌면, 나라의 대통령 정권이 바뀌면, 당이 바뀌면, 여러분 그때부터 한, 한 이 년 동안은, 삼 년 동안은 거의 숙청만 하죠. 그죠? 상대방의 모든 손목을 다 잘라버립니다. 그죠? 다 잘라버려요. 그러느라 시간을 허비해요. 골든타임을 다 놓쳐버려요. 상대편 공격하느라 헛, 헛된 시간들을 흘려보냅니다. 아예 상대방을 말살시키려고 하죠. 그게 무슨 민주주의입니까? 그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죠? 여기 어, 대적자들이 있었는데, 솔로몬의 대적자들이 있었는데, 예, 여로보암이라는 대적자들이 있었고, 여러 대적자들이 다 주변 나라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망명하기 시작했죠. 그 중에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 여로보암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오늘 어, 후대에, 예, 솔로몬 후대의 왕으로 지목, 지목하시는 장면들이 오늘 어, 성경 말씀 십일 장 말씀에 나옵니다. 오늘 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 예, 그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두 나라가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나라가 찢어지는 모습을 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내린 징계였습니다. 오늘 사실 여로보암 같은 경우에는요, 어, 솔로몬의 굉장히 오른팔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성전 건축하는 일에, 또 왕궁 건축하는 일에, 특히 솔로몬이 명명했던 그 국고성, 최전방 성들, 그 성들을 만드는데, 수축하는데 여로보암이 굉장히 그 일들을 주도적으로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건축을 어, 건축을 열심히 하는 나라에 여러분 예, 정말 브레인들은 브레인은 다 건축학과 사람들이죠, 그죠? 예. 우리나라 여러분 예전에 뭐 그 사우디 뭐 그런 그 경제 붐이 있었을 때, 그죠? 그때 예, 많은 사람들이 예, 똑똑하면 어느 과 갔죠? 예, 건축학과 뭐 이런 데 갔죠? 예, 토목학과, 기계학과 뭐 이런 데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 다 글로 갔어, 그죠? 예. 요즘은 똑똑하면 어디로 가죠?
의사, <laughs> 의사가 되려고. 지금 이상, 이상하게 다 의사 되려고, 그죠? 다 똑똑한 애들 한 수천 명이 그냥 의사 되려고, 그냥 한 몇만 명이 의사만 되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예. 오로지 의사 되려고, 그죠? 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잘못된 겁니다, 지금. 예. 아니, 지금 국가 경제를 살리려고 뭐 건축붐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고, 뭐 에이아이를 통해서 뭐, 뭐 소프트웨어를 마, 만드는 것도 아니고, 뭐, 뭐 사업을 하기 위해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다 의사들만 되려고 하잖아요. 똑똑한 애들이 다 의사 되려고 하잖아요, 지금. 비정상이잖아요, 비정상. 그죠? 그거 좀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 예, 똑똑했던 사람은 다 이렇게 건축에 능한 사람들이 다 건축, 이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로보암도 그런 사람이었죠. 여로보암도 부지런했고요. 어, 요셉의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됐어요. 심지어는 요셉 족속 르호보암과 아, 예, 예, 아니죠. 예, 예, 이 요셉 족속, 예, 요셉 족속 두 지파죠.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두 지파죠. 이 두 지파를 감독하는 일을, 그러니까 지역 지방의 지역장이었던 거예요, 그죠? 지방의 시장이었던 거죠, 시장. 예. 여러분, 이 여로보암이 그렇게 예, 이 솔로몬을 열심히 도왔던데 갑자기 아히야라는 선지자가 나타나가지고 이 여로보암에게 나타나서 열 조각을 가지라, 새 옷을 잡고 열두 조각을 찢은 다음에 그 중에 열 조각을 가지라 라고 예언하고 가는 모습을 보죠. 열 조각은 바로 열 지파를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한 지파만 이 솔로몬의 왕조에게 계속 유지하겠다 했는데 결, 결국엔 여러분 남유다는 베냐민 지파까지 두 지파가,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이 두 지파가 남유다가 되고, 그리고 열 지파인 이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한 열 지파가 북이스라엘이 되는 모습을 보죠. 이 북이스라엘의 첫 초대왕이 누구였습니까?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로보암. 여로보암의 초대왕이 이렇게 인선되어지는, 이것도 하나님 하신 것이죠. 이것도 하나님 하신 것입니다. 제대로 못하면 정권을 바꾸는 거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뭐 이 정권도 여러분 잘 못하면 하나님께서 바꾸실까 안 하실까요? 바로 교체하실 것입니다. 바로 바꾸세요. 하나님이 합당한 일을 하면 그 날수를 길게 하실 것이고, 합당한 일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반드시 정권을 바뀌, 바꿉니다. 아멘.
사람을 바꾸시죠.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아멘. 지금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는 그 두 나라를 두 나라를 하나님께서 나누게 하신 이유는, 나누신 이유는 뭡니까? 그래도 이 두 나라 중에 한 나라는 좀 제대로, 한 나라는 그래도 제대로 하겠지. 투트랙 정책이죠. 투트랙. 예. 둘 중에 하나는 그래도 제대로 하, 할 거라고 믿고, 그죠? 이 두 개라도 여로보암 왕조와 이 솔로몬의 다윗의 왕조, 이 두 나라 두 왕조 중에 한, 한 왕조라도 하나님 뜻대로 살길 원하는 마음으로 나눈 거예요, 나눈 거예요, 그죠? 나눈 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잘하겠지, 잘하겠지. 그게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었습니다, 그죠? 이 나라도 여러분 지금 두 쪽 났죠. 한민족이었는데 두 쪽이 났습니다. 한 나라에도 한 나라에도 제대로 좀 하기를 하나님 지금 기다리고 계시지 않으실까요? 그죠? 한 나라라도 제대로 하나님 믿고 하나님 섬기기를. 원래, 원래 여러분 어, 기독교인은요 북한에 더 많았습니다. 그죠? 훨씬 많았습니다. 그냥 많은 게 아니라 훨씬 많았습니다. 여기 남한은, 남, 남쪽은요 거의 선교지였습니다. 다 평양 중심으로 어마어마한 기독교인들이 있었어요. 원래 기독교는 북한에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지금 다 내려와서 어, 탈북, 탈북민이 아니고 예, 예, 예전에 나왔던 그 북한에서 나왔던 그 기독교인들이 지금 우리 서울에 살면서 어, 지금 예, 영락교회 같은 경우에 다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세운 교회죠. 예, 영락교회. 북한이나 남한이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근데 여러분 북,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나라가 세워졌는데 북이스라엘은요 여로보암의 길은 계속 한 번도 돌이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이방신을 더 섬겼어요. 근데 남유다는 그래도 돌아오기도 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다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 이게 찬스입니다. 여러분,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찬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번에 참 이렇게 우리에게 축복 주셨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축복해 주셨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성경에 성경에 가장 큰 성경의 하나 가장 큰 말씀 순종이 뭐냐면 나그네를 섬기라는 거예요. 뭘 섬기라고요? 나그네 섬기는 게 여러분 성경에 너무너무 많이 등장합니다. 그죠? 예.
그리고 신약시대에 가면요, 너희들이 나그네 돼가지고 가서 복음 들고 가서 나그네 길 가가지고 그냥 동네에 가서 말씀 전하고, 동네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먼지 털고 하고, 그 다음, 다음 동네로 가고, 계속 그러라고 하셨죠? 그죠? 나그네 길 갈라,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그네 길 대접받으면서 복음 전하는 게 여러분 신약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구약의 가장 큰 말씀 순종은 뭡니까? 나그네 대접해라. 손님 오면 손님 대접 잘해라. 이게 말씀 순종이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여러분 어, 손님 지나가지 않나 밖에서 기다리고 있죠. <laughs> 저 멀리 손님이 오니까 막 달려가죠. 달려가서 제발 우리 집에 좀 오십시오. 우리 집에 좀 제발 좀 오셔서 유하다가 가십시오. 왜 그럽니까? 그게 자기가 복받는 길인 거 아시, 아는 것인가? 제발 좀 우리 집에 좀 오셔서. 요즘은 이 사람들이 여러분 집에 초대를 안 해요. <laughs> 그죠? 예전에는 집에 초대 많이 했잖아요. 그죠? 집에 초대해가지고 식사도 같이 하고 하룻밤 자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그죠? 요즘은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죠? 예전에는 손님 대접하는 것을 집에 용도로 썼습니다. 그래서 사랑방이라는 게 있었죠. 네. 사랑방은 뭐, 뭐, 무슨, 무슨 용도로 썼죠? 손님 대접하는 <laughs> 용도로 썼잖아요. 예. 가난한 집에도 그런 사랑방들이 있었어요. 손님 유할 수 있는 곳을 항상 마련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여러분 우리 동양 사람들의 인심이었어요. 그죠? 예. 그게 우리의, 우리의 마음이었습니다. 예. 그게 여러분 성경적이죠? 성경적이에요. 그 성경적인 말씀의 순종을 오늘도 한번 실천에 옮기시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섬길교회가 그거 했잖아요, 이번에. 그죠? 예, 나그네들 섬기는 일을 했잖아요. 그죠? 지나가는 사람들 섬기는 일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많이 보내주셨잖아요. 어제 제가 이제 또 다른 사실을 알게 됐는데, 그걸 이제 라면을 직접 나눠주셨던 분들한테 들었는데, 제가 라면이 한 삼천삼백 개, 삼백 개 정도, 어, 아니 삼천삼백 개가 아니죠. 한 삼천칠백 개가 나왔길래, 아, 어떤 사람들이 한 두 개, 세 개씩 먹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한 이천오백 명 왔겠지라고 생각했어요. 어, 한 이천오백 명 정도 오셨겠지. 근데 어저께 그 직접 나눠주셨던 엘지 전무님께서, 전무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직접 나눠줬는데 목사님 열 명이 오셨는데 한 명만 드신 경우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아, 저 식사했습니다. 예? 식사했습니다. 저 먹고 왔습니다. 라고, 나 안 먹습니다. 라고 그냥 앉아 있겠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이 태반이었다. 그러니까 라면 열 명이 와가지고 한두 개만 먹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삼천 명, 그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삼천 명 훨씬 넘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예.
물론 예, 어린아이들이 두 개, 세 개씩 먹는 아이들도 있어요. <laughs> 어떤 아이 열 개 먹은 아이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예? 예, 초등생들 그거는 극소수였어요, 보니까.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먹지 않고 즐기다가 가신 분들이 예, 꽤 있었다는 것, 예, 꽤 있었다는 거 어저께 제가 알았어요. 예. 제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공연하느라, 공연 막 하느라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사람들이 왔는지 몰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나그네 대접하며 말씀 순종하는 일에 오늘도 전심을 다하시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까? 안 채워주십니까? 채워주시죠. 예. 쓸 것을, 나눌 것을 반드시 주십니다. 잠자가도, 잠자가다도 여러분 나그네 왔으면 여러분 밖에 나가서 대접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자다가도 새벽 두 시에 뛰쳐나가서 나그네 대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줄, 줄 떡이 없으면 집, 주, 예, 이웃들한테 가서 꿔서라도, 꿔서라도 주는 것. 이게 하나님 기뻐하실 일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수님의 말씀 아닙니까? 그죠? 그거에 순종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